안녕하세요. 개그TV의 개그장.
개그 정이에요.
네, 오늘은 저희가 복불복 룰렛을 할 건데요. 룰렛 돌리기는 여기 있고요. 진 사람 함정에 빠지고요. 오늘은 해적왕 아저씨를 해볼 건데요.
아, 어떡해. 나 못하겠어요.
네.
전 잘 못하거든요, 이런 게임.
게임의 규칙이 필요하죠.
일단 가위가위보로 해야죠.
네, 누가 먼저 할지 가위가위보를 하고 이거 빨간색을 할 건지 파란색을 할 건지 정해요. 그리고 나서 하나씩 차례대로 꽂은 다음에 이 해적왕 아저씨가 튀어나오면 그 사람이 진 거입니다. 네, 오늘은
아, 못하겠어요.
네, 일단 가위가위보 먼저 할게요. 안 내면 진다.
안 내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예!
네.
네.
네, 개그 정씨가 먼저 하기로 했고요. 저 파랑색 할래요.
전 빨간색 할게요, 그러면.
네, 다 가져갔고.
와. 아, 잠깐만, 잠깐만. 못 가져갔어.
네.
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일단 개그 나부터 시작. 네, 저부터 죄송합니다.
네, 개그 정씨.
무서워요.
아, 해적왕.
해줘.
으이!
아, 너무 무서워. 무서워요.
무서워.
무서워. 아니야. 이쪽에 놀래요. 무서워. 이거 무서워요.
방금 보셨어요?
안 돼.
네, 룰렛 돌리기 당첨되셨고요.
안 돼.
네, 제가 룰렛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Ready, go! 에이, 안 돌려졌어요. Ready, go!
아, 무서워. 이건데.
통과! 아, 진짜.
무서워.
네.
무서워. 심장 감수했어요, 저.
네, 이번에는 파랑색이랑 빨강색이랑 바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서워. 아, 너무 무서워요, 이거 튀어나오는 거.
네, 마지막 판입니다. 네, 이거 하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먼저 해요? 네.
아, 무서워. 무서워. 처음부터 된 거 아니지? 왜?
아, 진짜. 이렇게 짧은 순간에서.
아, 부표.
네, 해주세요. Ready, go!
막기?
옆 사람에게 두 대 딱밤. 아, 네, 딱밤 말고 이걸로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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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 때리셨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재미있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댓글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하기 꾹꾹 댓글까지 따다다. 안녕.
제발 나쁜 댓글은 no no no.
앞으로는 NO!
그럼 안녕.
안녕, 안녕.